어, 과거에는 터키라고 불렸던 튀르키예, 그 튀르키예로 어, 결혼을 해서 신혼여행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 신혼여행을 가서 요한계시록의 칠 대 교회들을 한번 쭉 둘러보았습니다. 어, 종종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신혼여행을 왜 성지순례로 다녀왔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제 아내가 먼저 가자고 했습니다. 예, 저는 기쁘게 동참을 했고요. 어, 칠 대 교회를 둘러보았는데 이제 이즈미르라는 그 지역에서 그 지역 주변에 이제 서머나라든지 이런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즈미르라는 지역에서 쭉 이제 남쪽으로 내려와서 휴양지인 안탈리아, 사도행전에서는 아탈리아라고 불립니다. 그곳까지 이동해야 했습니다. 렌터카를 빌려서 제가 직접 운전을 해서 이동했습니다. 약 여섯 시간을 운전, 운전을 해서 이제 그 장소에 도착을 했는데 운전을 하면서 이제 주변을 둘러보니 황무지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리나라는 산이 많고 나무가 빽빽합니다. 그래서 운전해서 어디를 가든 늘 나무가 많은 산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운전하며 지나갔던 곳들은 나무가 적은 주로 돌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운전하면서, 운전하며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전도 여행을 할 때 이런 황무지와 같은 곳을 지나갔겠구나. 왜냐하면 그곳이 다 사도행전에서 보면 이 사도 바울의 이제 주요 또 전도 여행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할 때 이런 황무지와 같은 곳도 지나갔겠구나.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밖에 없었겠구나라는 그러한 생각을 혼자서 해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일 세기임에도 불구하고 주변에 정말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나무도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있더라도 듬성듬성 조금씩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광야, 이 광야를 떠올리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아무것도 만들어지지 않는 척박한 황무지와 같은 그러한 생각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성경을 보면 종종 광야가 등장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의 여정을 지났습니다. 특별히 민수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바란 광야라는 곳에 진을 칩니다. 이 광야를 보면 정말 황무지입니다. 사진으로도 보면 돌산들로만 이루어졌고 나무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척박한 땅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때론 우리의 인생을 이 광야에 비교하지 않습니까? 인생의 고난 속에서, 답답함 속에서, 허무함 속에서 광야와 비교합니다. 그래서 광야와 같은 인생 속에서 기쁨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황무지와 같은 이런 척박함만 느껴지기 때문에 아무것도 어떤 기쁨도 또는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없을 것이라는 그런 무기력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광야에 계시지 않습니까? 남유다에서 활동한 이사야 선지자는 여러 왕들을 거치면서 활동했습니다.
이사야 일 장 일 절에서 밝히듯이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에 이르기까지 긴 시간을 선지자로 활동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할 그 당시 그 시대는 어떠한 상황이었습니까? 혼란스러운 시대였습니다. 특히 이사야 일 장에서 삼십구 장은 주로 역사적인 배경은 앗수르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앗수르가 어떤 나라입니까? 그 당시 패권국이었습니다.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히스기야 시대에는 이 앗수르가 두 번에 걸쳐서 총 이 차 침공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남유다는 멸망 직전까지 갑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인 이사야 삼십오 장은 남유다가 앗수르의 위협 가운데 놓여있는 그런 배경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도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이들을 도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심지어 애굽과 정치적인 결탁을 맺어서 도움을 얻고자 했지만 그 애굽조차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산헤립의 십팔만 오천 명의 대군이 몰려왔을 때 그 대군의 총사령관인 랍사게가 왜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그 애굽을 너희는 의지하고 있느냐라고 비아냥거리지 않습니까? 애굽은 아무런 도움이 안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앗수르의 위협 앞에서 이들을 도울 수 있는 것은 정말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즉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메마른 광야의 한복판에 놓인 것과 같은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회복의 말씀을 주십니다. 광야와 같이 메마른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찾아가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일 절 첫 소도로 한번 보시면 광야와 메마른 땅을 언급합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땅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광야에 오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오늘 본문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은 광야와도 같습니다. 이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때론 우리를 도울 수 있는 것들이 점차 사라져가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아무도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와 같이 무기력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광야와 같은 우리의 인생에 반드시 오셔야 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광야와 같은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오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째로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오늘 보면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삼 절에서 언급하는 약한 손, 떨리는 무릎, 이 모든 것들은 두려움으로부터 유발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이들은 극심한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이사야 삼십오 장은 앗수르가 위협하는 상황 속에 있으며 이사야 삼십육 장부터는 지난주 우리가 말씀을 통해 살펴본 이 앗수르의 산헤립의 본격적인 이 침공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들이 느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어떤 마음을 느낄까요? 두려운 마음을 느끼는 겁니다. 앗수르의 포효 소리가 들릴 때마다 손이 약해질 만큼, 무릎이 떨릴 만큼 두려움을 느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두려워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누가 그들에게 오십니까? 하나님이 오십니다. 사 절에서 반복적으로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오사입니다. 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오사, 하나님이 오사, 즉 하나님께서 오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셔서 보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갚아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는 이들을 구원하십니다. 그렇게 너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오시니 광야의 한복판에 있더라도 너희들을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이 백성들이 하는 것이 있습니까? 이들이 하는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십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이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은 광야와 같습니다. 광야를 지났다고 생각하지만 또 다른 광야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이것은 다윗의 인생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그 어려웠던 시절이 언제였겠습니까? 사울왕으로 쫓기던 그런 도망치던 시절이 아니겠습니까? 그 과정을 보면 광야가 있었음을, 광야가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의 그 도망치는 그 과정을 보면 십 광야가 있었습니다. 마온 광야가 있었습니다. 엔게디 광야가 있었습니다. 바란 광야가 있었습니다. 늘 그의 삶 속에는 광야가 있었습니다. 도망치는 모든 여정 속에 광야가 있었습니다. 도망치는 이 과정에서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사람으로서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그 공포심, 나를 죽이겠다고 눈이 뒤집힌 채로 쫓아오는 그 왕의 모습을 생각할 때 얼마나 두려운 마음이 들겠습니까? 그렇다면 이러한 두려운 마음 속에서 다윗은 늘 도망치면서 광야로 도망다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울왕 이후에는 광야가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의 아들 압살롬이 반, 반역을 일으켰을 때 사무엘하 십오 장을 보시면 광야의 길로 행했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그의 인생을 늘 광야였던 겁니다.
그러나 광야와 같은 그의 인생에 누가 찾아오셨습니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광야와 같은 그의 인생에 누가 함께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광야와 같은 그의 인생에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지은 시편들을 보면 어떤 고백들이 곳곳에 담겨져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방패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두려움이 사라진 그의 모습들을 이 시편의 말씀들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의 두려움이 사라진 이유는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던 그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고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은 광야와도 같습니다. 누구에게나 그 인생에 광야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광야가 있습니다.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나의 광야는 언제였는가를 한번 돌아보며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자 생각이 난 것은 군생활 시절이었습니다. 이등병 때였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괴로웠습니다. 힘들다 못해 괴롭고 고통스러우니까 밥도 안 넘어갔습니다. 그런 너무나 괴롭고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정말로 도망치고 싶었지만 군대는 폐쇄적인 환경이기에 도망도 칠 수 없는 환경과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루는 제가 머물고 있던 삼 층 건물에서 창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어떤 마음이 드셨, 들었는지 아십니까? 뛰어내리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창문에서 하얀 빛이 비춰지는 것처럼 느껴졌고, 그래서 그 창문으로 뛰어내리면 이 고통과 괴로움에서 내가 벗어날 수 있겠구나, 내가 자유할 수 있겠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뛰어내리진 않았습니다. 이내 곧 정신을 차렸기에 뛰어내리진 않았습니다. 그만큼 고통스럽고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아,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라고 생각했지만 기도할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주일에만 교회를 갈 수 있습니다. 혼자 어디 들어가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없습니다. 마땅한 장소도 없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참 감사하게도 기도할 수 있는 한 장소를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공간, 바로 화장실 변기칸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화장실 변기칸에 매일 틈날 때마다 화장실 변기칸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간절하니까 거기에 무릎이 꿇어, 꿇어졌습니다. 무릎을 꿇고 변기통 부여잡고 소리를 내면 안 되니까 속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날 좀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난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제발 나를 좀 살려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갑자기 그 다음 날에 전역을 했을까요? 아니면 한 달 뒤에 일주일 뒤에 전역을 했을까요? 아닙니다. 저는 병장, 병장으로 만기 전역했습니다.
즉 기도를 했지만 현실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상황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변기통 부여잡고 기도했지만 제 상황은 여전히 그대로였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제 속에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제 속에서 힘이 넘쳐나는 겁니다. 제 마음을 짓누르고 있던 두려움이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의 확신들이 마구 샘솟는 겁니다. 막 힘이 넘쳐나고 마구 샘솟으니까 더 이상 그 이후로 군생활이 힘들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기뻤다라고는 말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기쁜 일도 많았습니다. 정말 즐겁게 군생활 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은혜와 그 군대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했습니다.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께 놀랍게서 놀랍게 응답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 이후에 자세한 이야기는 저희 양육반에 신청하시면 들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에게나 인생의 광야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광야 속에서 나 혼자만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나를 도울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사라졌다고 느껴지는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광야의 한복판에서 두려워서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실 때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평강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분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때문이죠. 그렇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께로 더욱 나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둘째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일어납니다. 오늘 보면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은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오 절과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야 삼십오 장은 회복에 대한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회복이 가능한 이유는 먼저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이 당시 앗수르의 위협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단지 어떤 상황이 해결되는 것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즉 어떤 위험이 사라지거나 큰 위기 속에서 건짐을 받는 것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사야 삼십사 장을 한번 보시면 열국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선언합니다. 그 중에서도 에돔을 신뢰로 들어서 말씀합니다. 그런데 삼십오 장으로 넘어와서는 구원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앞장과 대조되는 분위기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앞장에서는 심판의 말씀을 선언하고 있는데 삼십오 장에서는 회복과 구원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매서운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신다는 겁니다. 즉 자신의 백성들만큼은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구원해 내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같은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해 오 절과 육 절에서 구체적으로 말씀하는 겁니다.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립니다. 저는 사슴이 뛰게 됩니다. 말 못하는 자의 혀가 노래합니다. 광야에서 물이 솟아나서 사막에서 시내가 흐릅니다. 즉 회복될 수 없는 것이 회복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통해 일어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오셔서 구원을 베푸시는데 이 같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통해 회복할 수 없는 것이 회복되어지고 결국에는 생명이 넘쳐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더 구체적으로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찾아가십니다. 약하고 연약한 자들을 찾아가십니다. 나아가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친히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하셨습니까? 회복될 수 없는 것을 회복시키셨습니다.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걷지 못하는 자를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구원 사역은 단지 어떤 상황이 해결되는 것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즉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우리 영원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멸망과 심판받아야 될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바꾸셨습니다. 즉 회복될 수 없는 것을 회복시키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한 궁극적인 의미인 겁-, 의미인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구원을 비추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을 큰 두려움으로 몰아넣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사람을 큰 두려움으로 몰아넣는 것, 바로 죽음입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아가 죽음 이후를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꼬박꼬박 건강검진을 받을 때 어떤 두려운 마음이 듭니까? 혹시 나에게 병이 발견되지는 않을까? 조금 어떤 문제가 있습니다. 혹시 이것이 큰 문제는 아닐까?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왜 그런 두려움을 느낄까요? 그 이면에는 결국에는 죽음에 대한 그 인간적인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건강검진을 받을 때 처음으로 대장내시경과 위내시경을 받아봤습니다. 받기 전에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혹시 뭔가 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인간적인 걱정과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늘 사람의 그 내면 속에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자들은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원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입니다. 영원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영원한 죽음에서 생명을 얻었습니다. 즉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이 사라진 겁니다.
잠시 잠깐 우리가 육체적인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할 수도 있습니다. 잠시 잠깐 우리가 걱정할 수도 있겠지만 이내고 우리는 기쁨과 환희를 누릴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 만들어낸 결과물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구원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광야와 같은 우리의 인생 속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렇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성도인 우리에게는 두려울 것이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혹 삶 속에 두려움이 찾아오더라도, 잠시 잠깐 그 두려움이 휩싸이더라도 나의 삶 속에 찾아오셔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시면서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시는 오늘 이 자리에 나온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광야와 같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자들이 보여야 될 반응은 무엇일까요? 셋째로, 거룩한 길로 걸어가야 됩니다. 오늘 본문 팔 절의 말씀입니다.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앞서 하나님께서 오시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부분을 묘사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룩한 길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물론 이 길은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길입니다. 그런데 이 길을 아무나 걸어갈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들을 위한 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 하반절에서도 한 번 더 언급합니다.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자들은 이 거룩한 길로 걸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길이 어떤 길이겠습니까? 죄를 멀리하는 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걸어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의 그 끝에 대해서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보면 십 절입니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결국에는 어디에 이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거룩한 성인 시온에 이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슬픔이 없습니다. 그곳에는 탄식도 없습니다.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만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즉 완전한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완전한 구원은 오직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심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성도들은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이 거룩한 길로 우리는 계속해서 나아가야 됩니다. 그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죄를 멀리하고 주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거룩한 길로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걸어가야 됩니다. 이런 삶에 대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에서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의 은혜로 이미 구원받은 자들이라면 두렵고 떨림으로 계속해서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라고 권면합니다. 그런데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누가 도우십니까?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그 거룩한 길로 걸어가도록 우리를 계속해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으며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거룩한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신다는 것을 믿고 그분을 더욱 붙잡으며 우리는 걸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길 끝에는 더 이상 광야가 없습니다. 더 이상의 광야가 없습니다. 황무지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는 천국에 도달하기 때문이죠. 이 놀라운 말씀을 믿으며 끝까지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와 같은 우리의 인생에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광야와 같이 메마른 땅에, 사막과 같이 황무지와 같은 곳에 샘, 샘물이 솟아나게 하십니다. 기쁨과 환희로 채우십니다. 즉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광야와 같은 우리의 인생을 회복시키실 분, 그 인생을 인도하실 분, 오직 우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자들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기억하시오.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광야와도 같은 인생을 살아가실 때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그 인도하신 대로 기쁨과 환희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오늘 이 자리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